자, 그럼 해당 모델의 모션 조건들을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부분의 제품들은 중력의 영향을 많이 받죠. 특별하게 뭐 우주에서 사용하는 거라든가 아니면 해저 깊숙한 곳에서 사용하는 그런 제품이 아니라고 한다면 일반적인 중력 가속도의 영향을 받게 될 겁니다. 그래서 중력 가속도를 먼저 정의를 해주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 모터를 정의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모터를 회전하는 모델의 원통면에다가 적용을 하게 되면 원형 모터가 적용이 되게 될 텐데, 자, 아까는 정속으로 정의를 했죠? 제1장에서는 정속으로 정의를 했었었는데, 자, 저희 2장에서는 한번 거리값으로도 정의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거리값을 180도만큼 회전을 하게 되는데, 시작 시간을 여기서 정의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0초에 시작을 할 거냐, 아니면 1초에 시작을 할 거냐 정의를 해줄 수가 있고요. 그럼 1초에 시작을 해서 자, 몇 초간 유지를 할 거냐라는 겁니다. 지속시간 정의해 줄 수가 있죠. 그래서 2초 동안 유지를 하겠다라고 하면, 자, 1초에 움직이기 시작해서 180도를 2초 동안 움직이는 거죠. 즉 1초간 180도만큼을 회전을 하는 겁니다. 적용해서 볼까요? 확인하고 계산 버튼을 눌러보시게 되면 딱 1초 동안 적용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천천히 볼게요. 자, 타임 슬라이드를 이용해서, 자, 0에서 1초 동안은 아무런 반응이 없죠. 그렇죠? 왜냐면 1초부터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1초부터 움직이기 시작을 해서 2초까지, 그러니까 2초간 180도를 회전하는 거니까 1에서 3초까지 180도를 회전을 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모터의 거리값으로 정의를 해줄 수가 있는데요. 자, 이번에는 모터의 거리값이 아니라 몇 도 구간은 몇 초간 속도로 움직이고, 또는 몇 초에서 몇 초까지는 몇 도의 구간으로 움직일 수 있게끔, 즉 이렇게 테이블을 이용을 해서 정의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렇게 적용을 하시려면 피처 편집 모드로 들어가서 여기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세그먼트라는 것을 이용을 해서 직접 테이블을 만들어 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값의 변위를 적용을 해주도록 하고 독립변수의 시간을 적용하신 상태에서, 자, 여기에 행을 추가하시게 되면, 자, 0초에 시작을 해서 2초까지 180도를 움직이겠다라고 정의를 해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세그먼트 유형들을 여러 가지로 정의를 해줄 수가 있는데, 세그먼트 유형 확장해 보시게 되면 쿼터 사인 같은 걸 이용하시게 되면 사인 곡선의 4분의 1, 커브를 만들어서 쓰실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행 추가하시게 되면 2초에서 3초까지는 60도만큼을 다시 내려오는 겁니다. 즉 180도 갔다가 다시 60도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렇죠? 자, 여기는 절대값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 다음에 쿼터 사인을 이용하시게 되면 이쪽에 있는 이 큐빅에 있는 큐빅이 있고 이렇게 접선 따라서 움직이는 커브를 만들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3에서 4초 동안 역시 60도만큼이라고 하면, 자, 60도 유지가 되는 겁니다. 즉 움직이지 않겠다라는 거죠. 3에서 4초 동안은. 그렇죠? 네, 이렇게 해서 확인하게 되면 모터가 정의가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실제로 그렇게 움직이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계산을 눌러 보시게 되면, 자, 아까 정의했던 대로 편집해서 잠깐 볼게요. 자, 내용을 보면, 자, 0에서 2초 동안 180도만큼 움직이는 거죠. 0에서 2초 동안. 네. 0에서 2초 동안 180도만큼 움직였다가 2에서 3초 동안은 60도로 다시 돌아오는 겁니다. 그렇죠? 60도로 다시 돌아왔다가 3에서 4초까지는 60도를 유지하는 거니까, 즉 움직이지 않겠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움직이지 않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